자, 좋습니다. 아까 감히 장기하를 이야기한 벌이에요.
네. 아, 죄송합니다.
제가 별로 그렇게 저희 학교 선배긴 하지만 별로 그렇게 굉장히 그 피해의식 느끼고 있거든요.
음,
감히 아이유를
맞아요.
맞긴 뭐가 맞아요. 저의 마음을 지금 알겠어요?
저 아이유 팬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어떻게 된 거예요? 팬인데 왜 지켜내지 못한 거예요?
저도 슬퍼요.
빨리 이 자리에 데려오라고요.
<laughs>
빨리 여기 자리 있는 거 아시죠, 여기?
아,
어떻게 하면 데려올 수 있을까요?
납치를,
납치하라고요?
네.
어떻게 납치를 해요? 매니저도 있고 장기하 선배도 있고 할 텐데.
그, 마취
마취총으로? 마취총 어디서 구해요?
코난.
코난에서 마취총을 구해오라고요?
예,
이게 마취총이 아니라 마취시계 아니에요?
예.
코난이 마취총 쏘던가요?
아, 그런 것 같아요.
얼마에 팔 거예요?
아, 모르겠어요.
빨리
사천 원,
깎아줘요.
천오백 원.
천오백 원?
예,
택배비는 그쪽에서 부담하는 거죠?
예,
안 한다고?
예.
그럼 깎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뭐야, 이 아가씨 왜 이래요?
그러게요.
<laughs> 지금, 지금 마취총 넣는다고 해도 돌 집어넣어가지고 저한테 보낼 거죠?
아니, 아니에요.
솔직히
벽돌 넣어야죠.
벽돌 넣는다고?
네.
그걸 지금 나보고 천오백 원에 택배비까지 부담하라고? <laughs> 어? 이 친구 안 되겠는데?
아니에요.
그래가지고 그, 그 마취총 대신 돌을 들고 아이유한테 찾아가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 응?
죄송합니다.
돌 던지라고요?
네, 아니, 아니요.
그러면 돌 어떻게 머리에 이고 갑니까 제가?
아이유한테 파세요.
아이유한테 팔라고 얼마에 팔아? 천오백 원 주고 산 거 얼마에 팔으면 돼요?
오천 원.
오천 원에?
네.
야, 이 도둑놈아. 천오백 원짜리를 오천 원에 팔면 제가 삼천오백 원 남는 건데, 근데 택배비를 나보고 내래매.
네.
택배비 개인이 이렇게 부담하면 사천 원 나와요. 어떻게 할 거야? 오천 원에 팔아도 적자야.
아니, 사지 마요.
사지 말라고요? 그럼 어떻게 해요? 아이유를 꼭 데려와야 되는데.
그냥 안 만나는.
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.
그만하죠. 여러분들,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, 그냥 하지 마세요. 그렇죠?